여기서 일하고 있는 송여진입니다. 초등교육학과 전공했어서 여기서는 교육학으로 교환학생을 왔습니다. 교환학생 하면서 뭔가 생산적인 일도 하고 싶고 주변에 덴마크에 한식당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한식도 먹고 한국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오게 되었습니다. 너무 재밌고 한국에서 일하는 것보다 완전 다른 경험이어서 너무 재밌게 잘 일하고 있습니다. 처음 일했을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때 당시에는 치즈에 불고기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뭔가 약간 뜨끈한 그런 굳이 피자 그러면 다시 돌고 돌아서 이제 클래식으로 힐링의 끝은 순정이라고 치즈를 먹으면 되겠지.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노래가 나오면 막 갑자기 자기 이 노래 안다고 같이 노래 부르고 춤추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코판에 남기고 가는 역사, 유물이죠. 이제 이 플레이리스트. 덴마크가 행복한 나라 1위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진짜 왜 그런지 의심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뭔가 여름이다 보니까 너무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너무 좋고 너무 여유롭고 편안하고 가끔 이방인이라고 느끼기도 하지만 새로운 데서 적응해 나가는 맛이 있는.
여유라는 걸 내가 어떻게 느꼈냐면 사람들이 뛰는 사람이 없다? 조깅하는 사람들 빼고는 사람들이 뛰질 않아.
그 기차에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자는 사람이 없어요. 너무 조는 사람이 없어요.
맞아. 맞아.
다 완전 이렇게
맞아. 맞아. 기차에서 막 이렇게 졸거나 버스에서 졸거나 그런 사람이 없어.
아무도 없어요, 진짜. 일단 여행을 다닌 게 진짜 좋았고 평생 한국에서 계속 살 건데 이런 거에 좀 맞춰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한 게 있었는데 여기 오고 나서 약간 그게 깨졌어요. 이렇게도 살 수 있고 저렇게도 살 수 있는데 내가 왜 맨날 그런 뭔가
진짜 견문이 좀 넓어진 것 같아.
학교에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23살이면 뭘 해야 돼? 라고 제 한국인 마인드를 이렇게 내비쳤던 적이 있어요. 근데 애들이 왜 23살에 뭘 해야 돼? 약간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연도에 따라서 뭘 해야 하는 그런 게 별로 없었어요. 짧게 가는 거는 약간 뭔가 그 진정한 바이킹의 기계를 잘 느껴보지 못하니까 좀 가르쳐야 될 내용을 많이 알려줘요. 그러니까 뭐 수학 이렇게 연산하는 거 이런 거 가르쳐야 돼, 뭐 이런 계획표에 따라서 어떻게 가르쳐야 돼 이런 걸 많이 말하면 덴마크에서는 가르치는 약간 방식에 대해서 많이 말해요. 이 모듈에 따라서 수업을 진행하면 좋아. 교사들만 할 수 있는 거기에 접속해봤는데 거기는 약간 교과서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교사가 가르치고 싶은 주제를 들어가면 그거에 관련된 뭔가 가르칠 수 있을 만한 내용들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이건 무조건 가르쳐야 돼 이런 느낌보다는 이런 방식으로 가르치면 좋을 것 같아. 주제는 너네가 정해. 적용시킬 수 있는 프레임 정도만 알려주는 그런. 한식이 너무 좋고 내가 성질이 너무 급하고 고집이 너무 세. 약간 저 같은 사람들. 그러면 <laughs> 뭔가 이 기차 지연에 화를 안 낼 수 있는 여유로움을 <laughs> 가진 사람들만 오셔야 돼요. <laughs> 그렇죠. 이런 사람들은 덴마크에 오시면 안 됩니다. 성질 급하고 한국인이다. 그리고 맵고 짜고 이런 음식을 좋아한다. 절대 오시면 안 되고요. <laughs> 브루스. <laughs> 브루스 처음에 월급 주시면서 보내주신 작게 편지를 써주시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너무 감동받은 거예요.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내가 편지에 약하거든. <laughs> 는 힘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생활하면서 뭔가 감사합니다. 따뜻한 말들 감사합니다. 송여진의 친구라면 무조건 해야 하는 인증 코스. 여기 보시면 여진존이 있거든요. 저희 친구들 막 떠나갔어요. 친구들 다 자기 나라 가버렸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친구들과 엄마랑 이렇게 매니저님들이랑 찍은 이런 걸 근데 제가 최근에 바닥 닦다가 그 걸레를 부쉈거든요. <laughs> 아, 아찔하죠.